안녕하세요. 마데꾸가 보고 있다 마데꾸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게임은요, 도스용, 아, 어떻게 보면 레이싱 게임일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 퍼즐 게임일 수도 있고, 아, 스카이로즈라는 상당한 동체 시력과 피지컬을 필요로 하는 게임 되겠습니다. 이에 맞춰서 점프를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게임도 어, 녹록치 않습니다. 엄청 어려워요. 동체 시력이 중요해서 어, 동체 시력이 중요해서 동체 시력과 피지컬이 중요해서 잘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. 자, 시동을 걸고 딱 보면 길이 대충 보이죠? 이렇게 해서 잘 피해서 이렇게 하면 죽는 거예요. <laughs> 쏙 들어가서 갔어야 되죠. 어느 정도 길을 외우는 것도 필요하고, 자, 이렇게 하면 또 죽는 거고요. 점프도 잘해야 되고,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안 어려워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, 이게 또 스테이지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플랫폼도 있고 그래서 잘 다녀야 돼요. 어, 대강 감이 오시죠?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으악. 어, 잘 된 것 같은데 왜 뭐가 문제였을까요? 아이, 이런. 몇 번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.
이게 약간의 그 어떻게 보면 오류에 대한 판정은 주는데 이렇게 대놓고 빗나가는 것들은 그냥 가차없이 부셔버려 버리죠. 이 조금 속도를 늦춰볼게요. 아이, 미치겠네 정말. 퉁탕 하는 순간인가 죽어서 조금 속도를 늦춰보겠습니다. 음. 또 댓글로 아, 너무 못하시네요 라든가 그런 소리를 하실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쏴한 게 그런 소리를 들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뛰어넘어야 되나봐요. 저기를 그냥 아예 뛰어넘어 버릴게요. 아, 옆으로 빠져야 되나? 말수가 적어졌다는 건 살짝 짜증이 밀려온다는 얘기입니다. 짜증이 밀려오는데 이거 왜 하고 있느냐고요? 저도 모르겠어요. 이게 그 게임의 묘미 같아요. 이 게임의 묘미. 죽어가면서 계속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꼬라 박으면서. 이거 원통 타고 갈 수도 있어요. 참고로. 제 기억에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타고 갈 수 있죠. 튕겨서 나갔어. <laughs> 깨는 방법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서 정신없어. 뭐로 가든 서울로만 가면 돼요. 아이고, 씨, 오래 왔는데. 나 대충 아시겠죠 이제?
뭐로 가든 서울만, 서울로만 가면 되는. 에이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옛날 게임은 하나같이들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찐막, 찐막. 아예 다 왔는데, 다 왔는데, 다 왔는데. 한 번만 더. 오케이. 아우, 십 점 팔 기가 이런 겁니다. <laughs> 어떠세요? 스카이로드 잠깐 해봤는데 뭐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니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어, 한번 다른 거 어려운, 어려워 보이는 거 한 번만 더 해보고 해보면서 아이고 방송을 좀 종료를 할게요. <laughs> 아무튼 지금까지 스카이로드 해봤고요. 저는 마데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